서울 뉴시스 김진혁 기자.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토트넘 홋스퍼 주장 손흥민이 애스턴 빌라전에서 넣은 득점이 구단 삼월 이달의 골로 뽑혔다. 토트넘은 구일 현지 시각 구단 공식 패널을 통해 관련 소식을 알렸다. 토트넘은 지난달 십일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이피엘 빌라 원정 경기에서 사 대 영 대승을 거뒀다. 후반 오 분에 나온 제임스 메디슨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후반 팔 분 브레넌 존슨의 추가골, 후반 사십육 분 손흥민, 후반 사십구 분 티모 베르너의 연속골로 크게 이겼다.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한 골뿐 아니라 존슨, 베르너의 득점에도 도움을 기록하며 총 세 개의 공격 포인트, 한 골이 도움을 작성한 바 있다. 아울러 이날 넣은 득점이 구단 홈페이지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총 육십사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구단 삼월 이달의 골로 뽑혔다. 이로써 손흥민은 지난 구월 아스널전 득점, 시월 크리스탈 팰리스전 득점, 십이월 본머스전 득점에 이어 이번 시즌에만 총 사 번의 이달의 골을 기록하게 됐다. 손흥민은 구단 자체 선정뿐 아니라 이피엘 사무국이 선정하는 월간상 후보에도 이름을 올렸다. 이피엘 사무국은 최근 삼월 이달의 선수 후보를 발표하면서 손흥민의 이름을 포함했다. 지금까지 총 사 회 이피엘 이달의 선수상을 받은 손흥민은 한 번 더 받으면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로빈 판 페르시, 웨인 루니, 이상은퇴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다.